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계속하세요. 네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경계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수신 중. 출동 중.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통신 상태 양호. 확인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쯤이야. 좋았어. 장전 완료. 맡겨주세요. 간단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좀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이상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나만 믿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도망가게 둘 순 없지. 전투를 준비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한바탕 쓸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승리한다. 문제 없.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한바탕 쓸어볼까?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주 훌륭했어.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후방 지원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마음에 드는군. 진입 중. 한바탕 쓸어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변신 시스템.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전투를 위해 전쟁을 시작할까요?
마음에 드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은폐
누가
있습니다.
유닛이 있군.
호출하셨소?
흠, 그 기술은 너희만의 것이 아니다.
연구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음?
동맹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그렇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딱 맞췄군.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항로 설정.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
아, 그렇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알았다, 오바. 터빈 출력 최대로.
말씀하시오, 사령관. 좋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무슨 일이? 좋소. 느긋하게 갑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알겠습니다. 내게 맡기시오. 아, 그렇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완료.
뭐 그렇게 하겠소.
에이, 깜짝이야. 가자. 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적을 처치하자고.
이리요. 내게 맡기시오. 누가 호출하셨소? 누가 호출하셨소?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드러나 볼까?
함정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바로 이거지. 잘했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베인시드를 부르겠어.
아, 그렇소. 연결됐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함정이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아이씨고. 라자.
무슨 일이요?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 기지가 공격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감지되었습니다.
부르셨소? 맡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적을 쳐라!
뭐 그렇게 하겠소. 음? 누가 호출하셨소? 아, 그렇소. 시작하지요. 함정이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뭐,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어딜 가시려고?
맡겨만 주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훌륭히 해냈구나, 전사들이여.
항로 설정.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음?
에이, 깜.
연결됐소. 아, 그렇소. 부르셨소? 알겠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말씀하시오, 사령관. 항로 설정.
혼자서 버겁습니다.
아, 그렇소. 부르셨소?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지금 공습을 명...
모두 준비해라.
동맹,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결됐소. 알겠소. 누가 호출하셨소?
혼자서 버겁습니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여.
느긋하게 갑시다. 좋소. 맡겨만 주시오. 알겠소, 대장.
오늘 우리는 훌륭하게 싸웠다.